본격적으로 지구마불 세계여행 시즌 투를 시작을 해야죠.
우와.
와, 이거 퀄리티 좋아졌는 거 봐. 주만지 같잖아요.
와, 주만지다 진짜.
싱가포르에 왜 또 있죠? 어차피 이번에 가면 처음이잖아요. 공항밖에 안 가봤으니까.
와, 이거구나.
코끼리가 진짜 가까이 왔어요.
재밌겠다.
아니, 스케일 대박이다.
아, 토할 것 같아 진짜로.
그 누구예요?
빨리 빨리 빨리.
지가 훔쳐왔어.
여권이 없어요. 만만치 않겠는데 이 생각이 너무 들었어요. 맛배기 약한 것만 보내준 거예요.
진짜 재밌는 데 많이 갔던 것 같아요.
룰이 하나 바뀐 게 있는데요. 같이 함께 가는 파트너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색하고 좋네요.
상상도 못한 사람들이 나와요.
나라에 딱 걸리면 저희가 그 나라 카드들을 드릴 거거든요. 이 나라 카드 뒤에는 또 미션이나 혜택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미션.
주사 주세요. 어디 가고 싶어요?
직항 있는 곳. 와우. 직항 있는 곳.
칠? 오만. 직항이 없네요. 이 많은 직항 있는 나라 중에 유일한.
어, 낙타. 야.
아, 씨.
어? 인도네시아. 하나씩 던져줄래 그러면? 원만 안 할게.
뭐 나올까? 요? 스리랑카?
오. 스리랑카가 황금 열쇠가 있어요.
네. 아, 뭐 나올까?
비행우대권, 홈스테이, 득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걷는 거 골라주실래요?
나 이런 거 잘 못 고르는데.
홈스테이.
치킨이 나니까 뭐가
부탁해요.
어, 즉석에서 뽑는 거구나.
비행우대권.
아니 뭐 스타트부터 비즈니스를 끊어요.
오만은 지금 열두 시 십오 분 출발하면 탈 수 있어요.
지금 열 시인데.
진짜 가요?
<laughs> 어이가 없네.
부산도 이렇게 안 가겠다. 출동.
야, 대단해.
와.
여기가 스리랑카.
어? 어?
제 이름은 에랑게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팔월 십오일.
광복둥이야, 광복둥이.
아.
샀어요. 록 뮤직 좋아해요. 내 나이가 어때서?
한국형 같아.
계획 변경? 놀러 가도 돼요? 지금 바로.
괜찮아요.
한국 사람들은 남기지 먹고.
형님이 음식도 잘 드세요.
거의 인간 황금 열쇠네.
엘라 같이 가요.
엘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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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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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재밌겠다 저거. 하고 싶어 저거.
아. 내일 아침에 예약하면.
그러면 저로 가시죠.
예, 예.
뚝뚝으로.
예.
드디어 오만에 도착했습니다. 니즈와라고 신밧드 마을. 오만 여행은 원바트의 대모입니다. 니즈와 도착했는데 구색 갖추는 거 좋아하잖아요. 오, 어때요? 이거 예쁘, 예뻐요? <laughs> 아, 힘들어. 오만 진짜 쉽지 않다. 또 another one이 나왔어요. 요게 좀 슬림해 보인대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요새 가서 기념사진 하나 찍으시죠. 오, 좋은데? 신밧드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을이라서 너무 예쁘고 오만 가지 생각이 드는 오만 여행 이러면 너무 드립이 재미없나?
준빈스 플랜 시작입니다. 양기차를 일 등석 기차로 타고
Tomorrow.
저
정도면 슬리핑 기차가 꽉을 피하는 거 아니야?
베지스 플랜 난리 납니다. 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와.
몰라, 일단 가자. 족자카르타로 그러면. 와, 모자 너무 예쁜데? That is good.
Good까지는 아닌데.
현지화 된 것 같아. 사실 여행은 먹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So hot. Cheers. 반둥이라는 곳을 가기로 생각했습니다. Here no 마클랑?
This is a jombour.
생일 축하합니다.
나중에 엄마 모시고 한국 오세요.
와, 난 이게 너무 좋아요. 오, 됐어. 엠지샷. 사막 안녕.
우와, 여기 무슨 다른 세상 같다.
끝났가요.
이보다 더한 천국 있을까?
이 라운드를 시작할 건데 함께할 여행 파트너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와.
요리사, 사진작가, 아이돌.
아이돌?
우와. 어허. 누가 걸려도 정말 매력 있는 파트너네요.
Pani Bottle 선택하셨어요, 사진작가님.
너무 좋아해.
원지님은 요리사가 되겠네요. 이제 함께 여행할 나라는 주사위를 던지셔서
아!
이집트.
야!
이집트 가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와.
아, 춤 땡겨봐, 각도. 아, 안 들리지?
일, 이, 삼, 사. 모로코.
와, 진짜 멀리 갔네.
허이!
뭐야, 뭐야?
르완다다.
궁금했다, 르완다. 좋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던진 게 끝이 아닙니다.
어?
새로운 룰인가 봐.
파트너분들께서 이 주사위를 한 번씩 던지실 거예요.
뭐야, 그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마이너스가 있어!
뭔데, 나 뭔데, 나 못 봤어.
와, 뒤로 세 칸.
케냐야.
아, 케냐 나쁘지 않아.
와, 케냐.
어, 에티오피아만 아니면 돼요.
어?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만 아니면 된다 했는데.
근데 여기도 참 우리는 궁금한 나라다.
편하게 튀르키예 여행합시다, 우리.
오!
튀르키예.
곽한테 또 행운의 여신이 함께하나요?
황금 열쇠가 있어요, 저희.
황금 열쇠가 두 개나 있어요.
어, 형님이 골라주세요. 뭐죠?
뭐야?
마을 잔치 참석해 신나는 파티를 즐겨보세요. 잔치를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죠? 정말 페널티야, 페널티.
가보겠습니다. 예로 하겠습니다. 뒤로 한 칸 이동하시오.
무인도네?
무인도 어디야? 무인도가 어디야?
보드에서 무인도 부분 잘 살펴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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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무인도가 까는 게 있어요.
어? 무인도 부분 이거 뗄 수 있다.
어, 나도 떼진다.
뭐지?
우와! 인도!
무인도가 아니잖아요, 이거.
없을무가 아니라 힘쓸무입니다.
No! No!
인도에 가셔서 저희가 선택한 재밌는 알바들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걸 왜 제가 아이돌이랑 해요, 그걸.
원재님 케냐, Pani Bottle 에티오피아, 곽튜브 인도에서 즐거운 여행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이 라운드를 함께 떠날 여행 파트너들이 오셨습니다.
아, 무려 십이 년 만이어가지고.
Welcome to Kenya.
숙소권 있지 않았어요? 과연 우리는 어디로 실려가는 것인가? 어, 기린? 기린? 오!
합성 아니야?
감사하냐. 제가 원하던 숙소예요.
오! 오!
우와!
오, 솔라. 아. 오!
다 써, 다 써.
진짜 모든 게 기린이에요.
야, 지금 무슨 주만지나 나올 뻔.
어, 네, 진짜 주만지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 <laughs> 처음 뵈는 것 같아요. 나라 카드에 수리 부족을 찾아가라고 하는 걸 보고 이렇게 와요, 진짜로? <laughs> 투어사에 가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예. Hello? Tour company? No? Close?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씨. 어? 지가 훔쳐왔어.
옷으로 가리고 옷으로 가리고.
쓱 가져간 거야 이렇게.
와! 어, 말도 안 돼.
아, 머리 아파. 아, 도움을 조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현지에 있는 지인하고 지금 연락을 했고요.
Name is Anna?
Anna.
Anna. 아. 지인분이 안나.
빨리 딴 데로 갑시다.
뒤로 한 칸 이동하시오. 무인도 무인도.
힘쓸모입니다. 힘쓸모. 인도에 가셔서 재밌는 알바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You both will be doing a small role in a Bollywood film.
오, 뭐야 이게 무슨 알바야 이게? 이건 데뷔지 데뷔.
Get out.
It is for you. It is for you.
어, 온다.
어. 야, 몰입이 확 된다 저분은. 긴장이 안 될 수가 없는 분위기인데요. 야, 심사위원들 봐. 어, 진짜 너무 무서워.
오, 눈물.
와.
와.
어, 시작했대. 이제 시작했대.
Get the lines over and let's get it done.
I would say no to this.
아.
Since you guys did not pass another task, that will happen tomorrow.
아니면 연기 좀 못할 수 있지.
Let's get it. Come on.
마사이의 사파리를 만나러 갑니다.
어, 설렌다. 코끼리, 코뿔소, leopard, 요 다섯 개를 Big Five라고 하거든요.
버팔로, 사자. 야, 저 뭐야? 저기 저기 leopard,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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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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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Rhino가 왜요? 기린이다. Lion.
우와, 사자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어, buffalo. Big Five 다 보겠는데 이러다가. Leopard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You see the cheetah.
치타?
I see, I see.
와, 있다.
치타가 Big Five야.
내가 이걸 왜 또 잊고 있었지? 약간 그 감성이 떠오르면서.
어? 뻥이지요.
아, 깜짝이야.
어, 순간 욕 나올 뻔한 것 같은데.
스발바르.
가는구나. 우리 얼마나 온 거지? 비행기는 시작에 불과했다. 출발한 지 열네 시간 됐네요.
어, 갑자기 또 파티하네?
아, 요렇, 요렇게다, 요렇게. 헌팅, 헌팅!
빠니 헌팅하면 안 될 텐데.
다 시간인데?
춤 때문에 못 자겠는데요? 딱 잔칫날에 가가지고.
너무 다행이었죠.
와, 문인해준다.
저 남자들이 하는 바디 페인팅이에요. 바르먹고이.
빠니님 멋있는데? 너무 귀여워.
와.
먹어?
아니, 형이 하니까 저도 그냥 이렇게 바로 한 거예요.
You have a lunch.
어, lunch boxes?
배달이구나. Namaste.
Namaste.
아, 인기 폭발이네. Hello India. 소리 질러. 아, 이게 너무 덥다 진짜로.
와, 진짜 그런데 덥다.
Enjoy lunch box.
으아, 우와.
아, 팔 부러질 것 같아.
진짜 힘들다.
Hi, my name is Shankar.
아, 왜 이러세요 진짜.
때려주고 싶어.
Singing and dancing by Shermar. 인춘추 바바 인춘추.
와, 진짜 힘들었겠다.
마울리 마울리
제발 선생님, 제발.
What's next?
이제 인도 여행 맛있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커플티.
ENA.